자, 여러분들 오늘 홍성 뽑기뽑기 왔고요. 자, 지금 보니까 먹고자가 지금 들어와 있는데, 지금 요거, 그 다음에 밑에, 뭐 저쪽 듬성듬성 뭐 사실 먹고자를 목표로 하기에는 조금 그럴 것 같고, 야, 탑이 조금 괜찮은데 저쪽에 하나 더 박아야 될 것 같거든요. 근데 이게 다 지금 잠만보가 막 서 있어가지고 이거
하나만 보고 가자.
될까 싶네.
아니, 한 번만 보고 가자. 우와, 우와.
왜 이렇게 스킨십이야? <laughs>
너, 너 화려.
홍성오빠.
진짜 홍성오빠래. 와, 신기해. 나 홍성오빠 처음 봐.
하나만 더 박자고요. 아! 서버리면 곤란한데.
저런 기계가 있구나.
자, 일단 저렇게 하면서 약간 놔둬보고. 먹고자가 등장했어요, 여러분들. 먹고자는 잠만보처럼 크긴 큰데 그래도 잡을 수 있는 그 잡기 좋은 형태로 지금.
조금만 보고 가자.
제가 볼 땐 이 베스트는 여기거든요. 아! 논눈이치, 논눈이치. 칠 회 남았고요. 일단은 하나 뽑는 게 목표예요, 하나. <clears throat> 오케이, 하나 나왔다. 먹고자 일단 쉽게 하나 나왔네. 예 할게요, 예. 나오불. 냐, 냐오불인가? <clears throat> 어, 좋아요. 잠만보 옆으로 쓰니까 괜찮은데? 아, 얘 빼내야 되는데. 이제 잡을 게 없는데요. 올라오면서 자꾸 원위치가 돼버리네. 이거 할까, 그냥? 아! 아, 일 회 남았고요. 네, 들을 게 없기 때문에 먹고자 시도해보도록 할게요, 그냥.
조금만 더 해볼까? 또 뭔가 상황이 이렇게 아쉽게 끝나면 천 원, 이천 원 더 넣게 돼요, 또. 아! 자, 일단 눕혀놓고. 이거 넘어가, 넘어가, 넘어가! 아쉽네. 넣어주고. 네. 너무 흔들었나 보네. 자, 전만보를 자빠뜨려 놨기 때문에, 아, 모양이 좋지 않은데, 걸린다고. 마음 같아서 좀 흔들고 싶은데, 이게 이렇게 흔들면은 잘 놓치거든요, 이거. 이렇게 위치 맞춘다고 흔들면, 지금 잘 들어가긴 했는데, 여기 놓쳐요. 그래서, 그, 저, 뽑기뽑기도 마찬가지고, 스마일토이도 그렇고, 쉽게 그 회전을 많이 주면 안 돼요. 최대한 인형에 걸쳐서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회전을 시키든지. 아, 이것도 걸리겠다. 어, 잘 들어갔는데? 오케이. 아, 어렵게 나온다. 아, 또 먹고자. 하나 나왔고. 야오불. 음. 먹고자. 자, 이 영상은 짧기 때문에 끝인사 없이 다른 영상 또 하나 더 찍어서 이어붙이도록 할게요, 여러분들. 자, 여러분들 아까 한 오 분 정도, 오 분 몇십 초 정도 녹화를 했는데 너무 짧잖아요? 어, 밖에 있는 기계로 한 번 더 녹화를 해볼 텐데, 자, 지금 탑은 이거 나물빼미가 솔직히 굉장히 마음에 안 드는데 요 팬텀하고 하나 보고, 어, 일단 한 만 원 정도만 가보도록 할게요.
팬텀은 이제 크기가 좀 있기 때문에, 아, 막 돈 나오는 게 조짐이.
너는 그냥 성현이 영상 보고 그냥 네 인생을 할 필요가 없어.
그렇지, 잘 잡았다. 굴려. 그렇지. 아, 천 원만 해볼걸 그냥. 떨구고
아, 어머님이 오래?
갑시다. 아따, 그렇지.
아니, 어머님이 기다리고
아, 이 타 이 피고요. 꼬리 쪽 하나 잡아가지고 일단 밖으로 좀 빼낼게요. 너무 벽에 붙어있기 때문에 지금. 아, 다 놓는 범위고요. 요거 하고.
아, 근데 그 거기가 좀 뭔가 원래 우리가 하는 길이 이렇게 일자로 내려가는데 약간 내려가면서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이렇게 내려가면서 깊이 내려가니까 눈이 지는 거야.
자, 파이리. 오케이. 잘 나온다. 아까 먹고자 해서 조금 당황했는데. 자, 잠자는 이브이, 라잉 이브이까지.
탑이 안 쫓아가는데 계속 나오는.
오케이. 어, 탑이 저 약간 지금 비어있는데? 잘 나오네.
이거 아까 내가 받은 라프라. 내가 했던 건데 저거?
삐삐. 일단 한번 빼내자, 그냥.
이거 아까 이상의 꽃이랑 라프라스 내가 설계한 거.
아, 저기 박히지마, 박히지마. 엄매. 아니, 아직 안 박혔어. 아, 여섯 번 남았고요.
나, 나 하기도 전에 어때?
아하.
야, 잘해야 돼. 잘해야 된다. <laughs> 꼭 이겨야 된다.
어?
그렇다고 해. 그렇다고 해. 빨리 응이라고 해.
좀 뒷개를 잡아가지고, 꼬리를 이용해서,
까, 쭉.
그렇지. 자, 나몰, 아니야, 이 뭐지? 나오불까지.
냐우브.
발이 하나만 들어가면 돼요.
좀 어렵더라고 잡기.
아하. 아, 이게 회전.
어? 어, 나 괜찮다.
오케이. 아, 이 회 남았고요. 여기서 잡아 올리고, 저기서 올라가면, 모아야 돼, 모아야 돼.
어, 잘 돼. 노는 척 하면서, 그렇지.
아, 지금 일 회 남았거든요, 이제. 엄마야! 뭐요, 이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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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안녕.
그리운 내 친구.
욕심내지 맙시다. 아, 여기도 있거든요. 가방, 가방 좀 줘.
그럼 저 이거는 정정 오빠한테 줘야 돼.
자, 팬텀 하나. <clears throat> 누리공 둘, 파이리 셋, 삐삐 넷,
뭐 이렇게 많아?
라잉 이브이 다섯, 만 원에 다섯 개, 포켓몬만 다섯 개, 게이드. 자, 이쪽도 지금 탑이 조금 그렇지만, 아, 인형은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. 아, 고맙습니다. 화이팅! 자, 여기서 만 원만 더 해볼게요.
우리도 하자.
아, 근데 영상 시간이 지금 별로 일 분밖에 안 남아가지고
어, 라임이가 또 나오고.
핸드폰 좀 한 번만 빌리자.
잠만.
자, 여러분들 잠깐 영상 끊고, 어, 다른 핸드폰으로, 제가 지금 용량이 없어가지고 곧 갤럭시 에스 팔 플러스로 삽니다. 사월 말부터는 그렇게 촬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걸로 제가 사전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지금 경자 걸로, 어, 촬영 마저 이어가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잠깐 끊을게요. 자, 여러분들 마저 이어가도록 할게요. 요거는 이제 음질이나 뭐 이런 거 아이폰으로 전 처음 촬영을 해보는데, 자, 경자 거고요. 만 원만 딱 더 가고, 어, 그만하죠. 이 길이는 뭐야 이거. 아, 탑이 일단 조금 더 필요하기 때문에, 어? 이렇게 놓을 때는 리터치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. 물론 뭐 때문에 놓는지는 몰라요. 기계 마음이라서. 탑인가? 자, 이 홍시 홍비 캐릭터는 일단 기본적으로 좀 잘 나오기 때문에 인형이 좀 크잖아요, 사이즈가. 음, 저것도 일단 탑으로 놔둬 봅시다. 아우, 근데 야, 이거 빼내니까 들을 게 없네. 큰일 났네. 자, 요거는 머리 잡아서 한번 뒤집어 볼게요. 나왔죠? 자, 수박. 어, 이 몰랑이 진짜 뽑기 어려워 보인다, 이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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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, 안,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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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공격당했어.
그렇지. 가자. 아! 아니, 한번 뽑아보고 싶다, 이거. 진짜 한 번도 못 뽑아봤어. 들어온 지는 좀 됐는데. 밀어!
이건 왔죠. 아, 근데 뺄 게 없다, 이제. 안해, 안해, 안해. 아, 이 핑크팬더 이거 나올라나? 어, 빠지긴 빠지네.
어?
네, 이것도 또 아까 마찬가지로 머리 잡고 한번 뒤집어 볼게요.
와.
그렇죠. 자, 삼 회 남았는데 현실적으로 이제 이제 들을 게 없어요. 얘를 한번 해봅시다. 일단 머리 한번 잡아보고.
어, 됐다.
오케이. 자, 이 회 남았고요. 이제 뭘 하냐, 이제. 할 게 없다. 볼랑이 한번 드러나 볼까? 어차피, 아니면 요거 요거? 여기 놓는 위치잖아요. 인형이 크니까. 아, 일 회 남았는데 요, 요거 딱 하고 나오자! 이런. 자, 만원 끝났고.
열렸어.
그래도 뭐 선전한 것 같은데. 오링가 하나. 얘가 홍비인가? 아마 그럴 거예요. 홍시가 아니, 어, 아이고, 핸드폰 떨어졌다. 이게 수박이 이름이 뭐야 얘.
수박이라 써.
딸기가 좋아. 아, 수박. 그 다음에 핑크팬더까지. 자, 네 개.
깔끔한.
이만 원에 총 아홉 개, 포켓몬 다섯 마리, 그 다음에 잡인형 네 개. 아까가 만 오천 원에 먹고자 하고 뭐하고 하다 한 세 개 나왔나? 아, 두 개 나왔나? 하여튼 그것까지 포함해서 올리도록 할게요, 여러분들. 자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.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홍성의 뽑기뽑기였고요. 이거는 여기까지 할게요.